자, 슈퍼갤럭시 시리즈 앨리스입니다. 슈퍼갤럭시 앨리스. 자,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것들은 나르, 니달리, 앨리스, 애니가 있는데 앨리스까지 이제 변신하는 거.
무서워할 거 없어.
자, 변신폼을 가지고 있는 칼날 여왕이요? 자, 일단은 앨리스입니다.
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
프로젝트 앨리스. 자, 딱히 뭐 이동속도 올라갔을 때 뭐 이동폼이 따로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빨리 걷는 느낌. 딱히 다른 건 없죠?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
자, 딱히 다른 건 없는데 일부러 공중에 떠 있는 건가? 촉수가? 이 위에 거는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공중에 떠다니는 그거 느낌이죠. 연결 안 돼 있고. 감정 표현부터 한번 보죠. 자, 감정 표현입니다.
너무 긴장하셨다.
컨트롤 1.
릴렉스.
근데 좀 이뻐졌다? 얼굴이? 나이 먹은 애니 같은데?
자, 이리 와. 나 안 물어.
약간 그런 것 같지 않나요? 나이 먹은 애니 같은 느낌인데 좀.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자, 춤이랑은 이 안에서 보죠. 머리 모양이나 색깔이 약간 나이 먹은 애니 컨셉인데? 춤은 이건데 인게임에서 보통 그 마음을 강조하질 않는데 마음을 좀 많이 강조를 했네.
<laughs> 검이랑 나, 그리고 넌 똥파리.
자, 일단 뭐 도발은 아니 요렇게
자, 이리 와. 나 안 물어.
다시 보죠. 도발 일단은 이렇게 두 개가 있었고, 자, 춤이랑 웃음소리는 보셨는데 컨트롤 1 도발,
놀랐지?
이건 도발이고, 춤? <laughs> 사람인 것보다 이게 더 귀엽다. 춤은 사람 춤보다 이게 더 좋은데? 자, 이게 그냥 웃음이에요. 아, 이거 중독성 있는데? 되게 귀엽다.
내 진짜 미모는 숨겨뒀거든.
자, 평타 모션 보죠. 뭔가 좀 모션을 빨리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반 평타입니다. 날아가는 거 좀 이쁘네. 자, 평타는 상당히 이쁘게 바뀌었네요. 엄청 이쁘지? 네. 위에서 이렇게 쏘고 밑에서 이렇게 쏘고 왼손으로도 쏘나? 평타 모션이 3개야! 크리티컬도 아닌데 무슨.
길은 내가 잘 알아.
니달리는 하나밖에 없더만. 자, 위에서 한번 때려보죠. 잠깐만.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나, 아, 3개인 것 같네요. 일반 평타 모션이 벌써 3개.
약해 빠진 멍청이들.
자, 오이고! 왜 커진 것 같지? 느낌이? 자, 거미 평타는 뭐 뻔하죠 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 거미 평타 모션 일단 2개. 오른쪽 왼쪽 2개가 있죠? 오른쪽 왼쪽. 약간 커진 것 같은데? 거미가? 이렇게 컸나? 이렇게는 안 컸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거미가 커? 느낌이. 자, 스킬입니다. 아, 아니야. 평타 크리티컬 안 했구나. 자, 크리티컬 모션 보죠. 자, 크리티컬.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쏘는 모션이랑 크리 모션이랑 똑같은데? 크리 모션 안 만들었어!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게.
자, 내가 이 왼손 이 모션이거든요? 왼손 이건데 크리티컬이랑 안 크리티컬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왼손 크리티컬 전용 아니에요. 일반 평타로 나가요. 잘 보면.
잘 보면 왼손 평타가 있어요. 제가 아까 봤거든요. 지금은 왼손이 크리티컬만 터지긴 하는데, 자, 왼손 지금 이제 크리티컬 템을 해도 평타가 왼손으로 일반 평타 나가는가 나올 때까지 한번 보죠. 자, 나왔죠? 일반 평타.
거미줄 멋.
크리티컬 모션 없네요. 아니면은 잘못 넣었던지. 얘는 크리 모션이 두 개로 찍네. 오른손, 왼손, 양손. 양손으로 치면 크리티컬. 거미로 변신했을 때는 간단하네요. 자, 크리티컬 모션, 일반 평타 모션은 딱히 구분이 없고, 거미 모션은 크리티컬 모션이 확실하게 있고. 자, 이제 스킬 갑니다. 자, 그냥 Q. 눈에서 빔을 쏘네. 원래는 침 뱉는 느낌인데 눈에서 빔 나가는 느낌으로 바뀌었고. 자, 거미입니다. 와, 왜 이렇게 아프게 터져? 뭔가 거미가 되게 아프게 터지는데? 궁극기인데? 궁극기? 모션은 궁극기. 자, 고칩니다. <laughs> 미친, 다 레이저야 얘는. 얘는 제대로 나왔네. 아, 나르는 변신만 뭐 이런 식이 있었는데 앨리스는 변신하지 않았을 때도 벌써 레이저 쏘고 난리네요. 자, 변신 Q 봅시다. 변신 Q. 확 찍는 느낌인데 맞는 사람이 녹색으로 이런 식으로 팍 이렇게 효과가 좀 나죠. 자, 이건 이제 구속 올라가는 W. 자, 약간 녹색 번개 같은 게 생기고요. 자, 올라간다. 쓱. 아, 타겟이 되는 애는 이렇게 생기네. 표시가 홀로그램이 생기네요. 표시가 슉. 홀로그램이 생기네. 예, 타겟이 확실하게 내가 갈 수 있는 걸 알 수 있고, 이건 되게 좋네요.
앨리스는 전체적으로 스킬이 이게 가독성이 많이 좋아지고, 아, 가시성이라 그래. 하여튼 그게 많이 좋아지고 그냥 실용적으로도 나쁘지 않은데? 침 날아가는 느낌도 아니고 뭐 빔 나가는 느낌이고, W는 더럽게 아픈 느낌이라 가지고 맞았는데 데미지는 100밖에 안 들어왔는데 겁나서 도망가고, 고치는 무슨 맞으면 죽을 것 같아. 레이저로 쏴. 자, 쏴볼게요. 자, 맞으면 요렇게 됩니다. 고치 맞으면. 아까 고치 테스트할 때 한번 했어야 되는데. 자, 고치는 맞으면 역시나 홀로그램. 전체적으로 슈퍼갤럭시의 홀로그램 이미지가 제대로 잘 들어간 거는 앨리스네. 자, 사막 모션 가봅시다. 자, 사막 모션이에요. 그래도 이쁘게 쓰러지네. 이쁘게 쓰러지는 느낌이고. 자, 거미 사막 모션입니다. 거미 사막 모션. 징그럽네. 아, 이건 역시나 징그러운데? 다리가 죽고 나서 일하는데, 그러니까 일반 그 스킨이랑 비교하면 거미 다리에 색깔이 들어가 있잖아요. 색깔이 들어가서 거미 다리 움직이는 게 너무 실감나게 보여. 뭐 그런 거. 자, 귀환 모션 봅시다. 오, 제대로 여왕님 컨셉이네 얘는. 자, 거미 변신 집. 얘도 드릴이야? 아, 이거 드릴이었네요. 뒤에 있는 거.
짜잔.
총평. 제가 앨리스 유저면 삽니다. 사요. 전체적으로 다 이쁘게 잘 가다듬겨졌고, 슈퍼갤럭시 컨셉도 잘 들어가 있고, 홀로그램도 잘 이용했고, 제가 앨리스 유저면 사요.